네 개의 영어 문장이 있습니다. I shouldn't eat this. I shouldn't be eating this. I'm not supposed to eat this. I'm not supposed to be eating this. 이 모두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쓰임, 뉘앙스 차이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선샤인 잉글리시입니다. 우리가 영어를 공부할 때 너무 점으로만 공부하지 않나 싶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진행 시제 따로 공부하고 be supposed to 따로 공부하고 현재 시제, should, 과거 시제, 관계 부사, 기타 등등 이런 문법적인 용어들을 각각 하나의 점으로서 거기에 맞는 해석, 뉘앙스, 뜻을 공부합니다. 그러나 이것들을 점과 점을 연결해서 같이 사용했을 때는 뉘앙스가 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먼저 be supposed to 이 영어 표현에 관한 오해 몇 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I will be supposed to 이런 문장은 없습니다. Be supposed to는 will 이라는 조동사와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른 조동사와도 잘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그럼 I am supposed to, I am, he is, she is, they are, we are 이렇게 현재 시제 비동사가 갖고 있는 뉘앙스는 내가 지금의 상황, 평상시의 상황, 어떤 사실, 미래 이 모두 다 언급할 때 현재 시제 I am을 사용합니다. I was는 과거의 일을 언급할 때 사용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be supposed to는 정말 다양한 해석과 쓰임이 있다는 것. 이거 꼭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be supposed to 하면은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이렇게 제한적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외에 정말 다양한 쓰임과 해석이 있다는 것. 예를 들어서 가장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가 unfulfilled expectation, 이루어지지 않는 기대. 예를 들어서 뭐뭐 하기로 되어 있는데 but something happened. 그래서 이루어지지 않을 때 이렇게 정말 많이 사용됩니다. 예전에 be supposed to 자세한 설명한 영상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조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는 간단하게 예 몇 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They were supposed to deliver the furniture yesterday. 그들은 어제 가구를 배달하기로 되어 있다. 가구 배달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But it hasn't arrived. 도착하지 않았다. 이런 뉘앙스로 많이 사용됩니다. 다른 예. We were supposed to visit the museum. We were supposed to visit the museum. 박물관에 가기로 되어 있었다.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But it started raining. 비가 와서 가지 않았다. He was supposed to call. 그 전화하기로 되었는데 그러나 but I haven't heard from him yet. 아직 소식을 듣지 못했다. 이처럼 unfulfilled expectation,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어떤 뉘앙스로 아주 많이 사용된다는 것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이것을 영어로 할 때 I shouldn't eat this. I shouldn't eat this. I'm not supposed to eat this. I'm not supposed to eat this. 둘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차이가 뭐냐? I shouldn't eat this. I shouldn't eat this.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이것은 화자의 생각, 결정, 의견, 화자가 생각했을 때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반면 I'm not supposed to eat this. 이것은 화자가 아닌 어떤 다른 사람, 어떤 규칙, 어떤 법, 어떤 사회적인 규범, 어떤 외부적인 조건, 여건 때문에, 영향 때문에 내가 이것을 먹으면 안 된다. 다시 말해서 I am not supposed to eat this. 이것을 한국어로 번역했을 때는 이런 거 먹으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라고 해석하는 것이 조금 더 바른 뉘앙스 전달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께 진찰을 받았는데 이거 짠 음식 먹으시면 안 됩니다. 근데 살다 보니까 짠 게 너무 땡겨요. 그래서 아, 이거 먹으면 안 된다 그랬는데 누가? 의사 선생님이. 이럴 때 쓰는 것이 I'm not supposed to eat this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두 문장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I shouldn't eat this. I shouldn't be eating this. 두 번째 거는 진행형이죠. I shouldn't eat this. 이것은 평상시에 이거 먹으면 안 돼. 나 이거 먹으면 안 돼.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건 나한테 해로운 거야. 이거 먹으면 안 돼. 또는 지금 내가 아, 나 이거 먹으면 안 돼. 어떤 것을 먹을까 말까. 지금 이거 먹으면 안 돼. 이럴 때 두 가지의 뉘앙스를 모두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 I shouldn't eat this.
반면 I shouldn't be eating this. I shouldn't be eating this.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나 지금 말하면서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지금의 행동을 강조할 때, 이 행동을 강조할 때 쓰는 것이 진행형입니다. 제가 진행형의 특징 중에 하나가 동시성이 있다 그랬죠. 내가 지금 말하는 순간의 행동, 동시성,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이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I am not supposed to eat this. I am not supposed to be eating this. 마찬가지로 be supposed to 뒤에 eat this 또는 진행형 be eating this. 같은 원리입니다. I'm not supposed to eat this. I'm not supposed to be eating this. 내 결정이 아닌 어떤 외부의 의사라든지 어떤 규범이라든지 어떤 법이라든지 이거 먹으면 안 된다고 외부에서 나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나 I'm not supposed to eat this. 평상시에 이거 먹으면 안 된다, 이거 먹으면 안 된다는 사실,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는 반면 마찬가지로 지금 이거 먹으면 안 된다 그랬는데 둘 다 포함합니다. I'm not supposed to be eating this. 이것은 지금 내가 말하는 순간 외부적에서 어떤 요인으로 행동을 강조할 때 I'm not supposed to be eating this. 다시 말해서 to eat this는 평상시 어떤 사실, 지금 문맥에 따라서 세 개의 여건을 모두 다 포함한 문장인 반면 I'm not supposed to be eating this. 이것은 먹는 그 행동에 강조를 주는 겁니다. 둘 다 외부 여건, 외부의 의견을 받아서 뭐뭐 하면 안 된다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고요. 이처럼 어떤 것 하나, 점으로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연결되어 있다는 것, 언어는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것. 그럼 영어를 점 하나만 떼서 공부하는 것보다는 과거 진행, 현재 진행, be supposed to, should 그게 아니라 점과 점을 연결해서 합쳤을 때의 새로운 뉘앙스 또는 쓰임이 어떤지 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어 공부하기 싫을 때 많이 있죠. 그래도 자기 스스로 아, 나 공부해야 되는데, 나 공부해야 되는데 이것을 영어로 표현할 때 I should study, I should study, I should be studying, I should be studying, I'm supposed to study, I'm supposed to be studying. 어떤 문장이 바른 표현일까요?
네 문장 모두 다 맞습니다. 그럼 어떻게 다른지 약간의 뉘앙스 차이. I should study. 아, 나 공부해야 되는데. I should study. 내가 내 스스로 생각했을 때, 아, 나 공부해야 되는데. I should study. 그러나 공부하는 그 행동, 내가 지금 말하는 이 순간 공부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그것을 강조할 때는 I should be studying. I should be studying. 이렇게 말을 하면 됩니다. 다음, I am supposed to, be supposed to는 화자의 생각, 의견, 결정이 아닌 외부적인 조건 때문에 뭐뭐 해야 된다. 여기서 제가 며칠 전에 나 지금 9시입니다. 9시부터 10시까지 나 공부하기로 어떤 일정표를 작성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지금 9시네. 내 어저께 약속해놓은데 그 일정표에 내가 9시부터 10시까지 영어 공부를 했지. 지금 9시니까는 나 영어 공부해야 돼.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정표에 의하면은 나는 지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럴 때 Oh my God, it's 9 o'clock already? I'm supposed to study. It's 9. 근데 지금 9시야. 나 지금 공부하고 있어야 되는데 내가 그렇게 뭐지? 내 스스로 약속했는데 결심했는데 Oh my God, it's 9 o'clock already? I'm supposed to be studying right now. And I promise myself I will keep that promise. 이 네 개의 문장 모두 다 맞는 문장이며 적절한 겁니다. 그러나 이 각 문장이 갖고 있는 뉘앙스를 알면은 거기에 맞게 적절하게 자기 의사 표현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밤늦게 커피 드시나요? I think I drink about like 2 cups of coffee a day, one early in the morning and one around 12 o'clock after lunch or so. I don't usually drink coffee at night, but on some occasions I need to drink some coffee at night. 가끔 밤에 마시긴 마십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 이 시간에 커피 마시면 안 되는데, 그리고도 마시죠. 이럴 때 이것을 영어로 할 때 I shouldn't drink coffee at this hour. I shouldn't be drinking coffee at this hour. I'm not supposed to drink coffee at this hour. I'm not supposed to be drinking coffee at this hour. 같은 맥락입니다. 모두 다 사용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마시면서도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것. I shouldn't drink, I shouldn't be drinking. 액션을 강조할 때는 현재 진행을 사용하는 거고, I'm not supposed to. 우리 그 뭐 애들이 나 절대 뭐 저녁에 커피 마시지 말라 그랬는데 아이씨, 마시게 됐네. I'm not supposed to. 외부의 여건. Be drinking.
그 마시는 행동을 강조할 때 똑같습니다. 원리는. 여러분 초콜릿 좋아하십니까? 초콜릿 중에 See's Candy라는 초콜릿 브랜드가 있는데 아마 제가 가장 <laughs> 좋아하는 초콜릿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아는 친구를 이 초콜릿을 소개시키고 싶어서 가게에 갔다고 생각했습니다. 친구가 이 초콜릿을 맛을 보고 "아, 이거 너무 맛있어. 더 사야겠어. Oh my God, this is so good. I should buy more. This is so good. I should buy more." 좋은 문장입니다. 여기서 "This is so good. I'm supposed to buy more." 이것은 어색합니다. 왜냐면은 이거 정말 맛있네? 누가 생각하는 거죠? 화자가 이것이 맛있다고 생각해서 더 사야 되겠다. 누구의 의견이죠? 화자의 의견이죠. 여기서는 "Oh, this is really good. I'm supposed to buy more" 이라고 할 수는 없다는 것. Be supposed to는 정말 다양한 뉘앙스와 쓰임이 있습니다. 어떤 불만의 뉘앙스를 갖고 있는 예 덤으로 몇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부모님이 "My son is 30 years old. He's supposed to be married. He's supposed to have kids. He's supposed to have a stable job. He's supposed to be financially independent. He's supposed to be living on his own." 여기서 he supposed to는 어떤 뉘앙스, 이것들을 어떻게 해석할까요? Today's output. Tell me something that you shouldn't or are not supposed to do, but can't help doing it. Be honest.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Thank you for watching, and we'll see you next time. Until then, bye.